여기는 태국 치앙마이입니다. 방콕이랑 치앙마이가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차로 한 열 시간? 열한 시간 정도 이동을 해야 되는데 너무 아무것도 없다, 야. 터미널인데 여기가 치앙마이에 대한 정보가 없어요. 뭐 다른 나라 뭐 어디를 여행을 하든 정보가 없이 여행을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진짜 정-, 진짜 진짜 정보가 없습니다. 진짜 올 생각이 없었거든요, 여기는. Hello.
สวัสดีค่ ะ
สวัสดี ค่ะ. Uh, I have a reservation. Can I leave my bag?
Do you book already, right?
Are you ready?
You reservation already?
My room?
No.
Ah, no, no, okay.
What's your name?
Ah, you, Sejun Park.
อ๋อโอเค Luggage put here นะคะ
Ah, thank you.
one p m.
Ah, one P M. Okay, okay. Yes, thank you.
Toilet upstairs.
Ah, thank you. <laughs> 친절하시다. 사장님이 레이디 보이신 것 같아요. 남자분인데 원피스를 입고 있으시죠. 머리도 길고. 올라가면은 그거라고? Toilet이라고? 화장실 좀 이용하자, 온 김에. 어, 호스텔 체크인은 한 시라서 짐만 맡기고 가려고 했는데 빵이 공짜지롱. 먹고 가려고요. 이 태국 오니까 신기한 게 다양한 과일잼이 많더라고요. 나는 오렌지잼은 처음 봤어. 이거 오렌지잼이에요, 오렌지잼. 이거는 아침 간식으로 먹고 밥은 제대로 먹어야지 또. 야, 오렌지잼 근데 냄새 좀 이상한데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냄새가. 맛있네? 아, 좋다. 비둘기. 하하하. 어, 물고기 왜 이렇게 많아? 우와, 대박이다. <gasps> 야, 이거 바로 건져 먹으면은, 아, 예. <laughs> 물반 물고기 반이다. 와, 진짜 많다. 낚싯대 던지면 그냥 바로 낚아실 수 있겠다. 어, 스님들 부지런하다. 아침 여덟 시인데. 우와, 큰데? 이게 왓 프라싱이야? 어, 여기 느낌이 되게 좋다. <gasps> 와, 황금똥. 아, 비하 아닙니다. 그냥 느낀 거 바로 말한 거예요. 기분 나빴다면 죄송합니다. 음, 뭐 보수공사 같은 걸 하나 봐. 이 사람들 되게 아침 일찍부터 일한다. 여덟 시인데 지금. 아, 근데 불교가 좀 금욕 뭐 이런 게 있지 않나? 근데 왜 이렇게 금을 좋아해? 네, 제가 종교에 대한 지식이 진짜 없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백, 백 바트에 뭘 파는데? 폭죽 같은 건가? 어, 모르겠다. 아, 초 같은 건가 보다. 양초 같은데? 느낌은? 어쩔 수 없이 체크인 전까지 아침 관광을 하고 있는데 시원해요, 날씨가 되게. 어, 이 시간에 돌아다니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아. 오후 시간대에는 들어가가지고 햇빛을 피하고. 와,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웅장한데? 아, 코끼리가 박혀있어. <laughs> 아, 왜 불쌍해 보이지, 저 코끼리 근데? 아, 아, 사람이 아니네? 아, 나 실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사람이 아니었네? 밀랍 인형이구나. 아니, 밖에서 보니까 사람처럼 보여서 갑자기 움직일 것 같아. 얘는 뭐지? 얘는 색깔이 왜 이래? 피콜로야? 오늘 무슨 날인가? 오늘 일요일이잖아. 행사 같은 게 있나봐. 오, 신기하다. 무슨 날인 것 같아요. 태국어로 물어봐야겠다. Excuse me? Excuse me?
เสือวันนี้วันอะไร วันอาทิตย์ Sunday Sunday อ่าอ่ามีกิจกรรมสำหรับเด็ก
Sunday.
아, 오케이, thank you. 아, 어린이 행사가 있는 날이구나. 일요일마다 어린이 행사가 있나봐요. 이 주말에 예배하는 그런 느낌인가 보다. 음. 옛날에 교회 가던 거 생각난다. 가격 좀 볼까? 오, 나름 싼 거 같기도 하고. 아니, 비싸다. 삼백, 사백, 이백, 오. 이백오십 바트, 평균 이백오십 바트, 평균 이백오십 바트면 얼마지? 만 원. 비싸다. 와. 안 먹지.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지. 돈이 없어서. 이게 태국인들이 아침 식사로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มีซี่โครงไหมอะ มี ปิ้งแบบตันแล้วค่ะ ต้องรอแล้วกันเนาะ
Hello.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สั่งได้นะคะย่างเกลือเพราะว่าต้องรอซี่โครงไป You from Korea?
Yes, from Korea.
안녕하세 요.
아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바이바이. <laughs> 나 여기서 먹을 건데. 자. 아. 꼬치 네 개랑 찰밥을 줍니다. 찰밥, 근데 이 찰밥이 달더라고. 저번에 먹어보니까. 와. 와, 씨, 화상 입을 뻔했네. 왜 이렇게 뜨거워? 어, 맛있다. 딱 돼지갈비 맛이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뭐였더라? 모빙이었나? 모빙 맞나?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요. 제가 기억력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의 이름이었는데 아침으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단백질 미쳤다. 여기가 왓제디 루앙이라는 곳인데 치앙마이 도시 중심가에 있는 가장 큰 절이더라고요. 아, 아까 먹은 게 싹 내려가네. 아, 좋다. 성벽 같은 게 있네. 이게 타페 게이트인가? 아, 그런가 보다.
여기가 신기하게 정사각형으로 도시 중심가에 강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자연 발생한 게 아니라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긴 한데 시원하고 좋네. 한적한 시골 느낌이야. Slow life. 약간 여유가 생기는? 이 길을 걷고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여유가 생기는 그런 느낌이고, 여기도 사원이 있어요. 이렇게 멋진 사원이. 그러니까 지도에 안 되어 있는, 표기가 안 되어 있는 이런 그 불교 사찰이 진짜 많습니다. 이 치앙마이에. 내가 볼 때는 한 몇십 개 있는 것 같아. 건축 양식도 멋있고 구경할 수 있는 것도 많고, 저는 이제 조-, 종교를 잘 모르니까 어, 여기 가가지고 보나 뭐 오십 바트를 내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보나 느끼는 게 똑같단 말이죠. 물론 종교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공부를 하시고 알고 있으신 분들은 오십 바트를 내가지고 들어가서 보면은 그만한 가치를 얻겠지만, 여기에 치앙마이가 시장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시장이. 나 수염 좀 깎아야겠다. 뭐 여튼 그래서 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분위기 장난 아니야. 저거 그건데 어디서 봤더라? 체코제님 채널에서 봤던 거다. 그래. 여기가 원래 그냥 도로였어요. 근데 시장이 생겼어 이렇게. 약간 이런 거는 라오스랑 비슷하다. 라오스가 이런 식으로 시장이 많이 생기거든요. 거기도 도로인데 도로가 갑자기 시장으로 바뀌더라고. 어, 이거 이쁘다.
จำหน่อยนะพี่แม่มาค่ะสวัสดีค่ะ
사와디카. 딱 소주잔인데? 근데 안에 뭐가 있네? 고개티가 있구나. 손으로 직접 만든 건가 봐. 예, 이런 거는 근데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동남아가 베트남은 이런 거 못 본 것 같기도 하고, 베트남은 이런 거 못 봤고, 캄보디아에서도 못 본 것 같은데? 라오스, 라오스랑 비슷한 것 같다 이런 건. 와, 이거 느낌 죽인다. 근데 뭐에 쓰는 걸까? 약간 달걀 같은 거 올려놓은 그런 거 아닐까? 그 야시장이라 해야 되나? 같은 그 시장에서 좀 벗어난 곳인데 여기서 한적하니 혼자 술 한잔하고 가려고요.
좀 오래 기다리긴 했는데, 아니 스프링롤 되게 오랜만에 먹는다. 어. 아우 이거지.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맛있다. 미쳤는데? 으 좋다. 아 근데 나 빼고 다 가족 단위로 왔네. 나 혼자 먹으니까 좀 어, 외로운데? <laughs> 뭔가 이제 제가 좀 적지 않은 나이거든요. 적지 않은 나이인데 혼자 앉아가지고 술 먹고 있으니까 뭔가 궁상맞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아 좋다. 아 맛있다. 이 창 beer가 맛있더라고. 내가 베트남 맥주 다음으로 맛있게 먹은 맥주가 이 맥주인 것 같아. 음. 옛날에는 저는 약간 혼술하는 거 이해를 못했거든요. 남자들은 이제 집에서 혼술 가끔씩 하잖아요. 나 같은 경우에는 근데 혼술을 좀 이해를 못하는 그런 부류였어. 근데 여행을 하다 보니까 혼술할 일이 많아지니까 내가 혼술을 하니까 어, 알게 되더라고. 왜 혼술을 하는지. 가족, 가족 단위로 한 명 더 들어왔다. 뭔가 기분이 이상하네. 나 혼자 혼술하고 있으니까.